제40장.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였노라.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힌 지 얼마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요셉이 최소 몇 년의 세월을 감옥에서 보내고 있을 때에 바로 왕의 신하 중에 직위가 아주 높은 신하 두 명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으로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데 정확한 직책은 주정관이라는 그런 직책입니다. 주정관, 즉 왕이 먹을 떡과 왕이 먹을 포도주를 담당하는 이 주정관은, 이 직책은 왕의 최측근 가운데 세워지는 직책입니다. 왜냐하면 왕을 음식으로 이렇게 독살하려는 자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부터 왕을 지키기 위해서 왕이 신임하는 사람을 주정관으로 세웠던 것입니다. 참고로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갔던 느헤미야가 바벨론 왕의 그 주정관의 자리에 올랐던 사람이죠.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보디발은 요셉에게 이 두 명의 고위직 신하들의 시중을 들게 만듭니다. 때문에 자연스럽게 요셉은 이 두 명의 높은 신하들과 가까워졌고 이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애굽의 그런 정치와 경제, 군사 등 많은 것을 듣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지내면서 이 두 명의 고위 관료들을 통해 배웠던 이 모든 것들이 훗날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에 애굽을 다스리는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말하기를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 보냈던 시간과 감옥에서 이 애굽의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의 시중을 들면서 이들과 함께 지냈던 이 시간들은 요셉이 지도자가 되기 위한 그런 개인 교습의 시간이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끄셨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그런 현실이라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내가 만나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모든 것들은 훗날 내 인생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유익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만남을 통해 배워야 하고 오늘 만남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 감옥에서 두 명의 이 고위 관료들의 시중을 들면서 그들의 안색을 살피는 그런 정도로 자신이 하는 일, 즉 시중 드는 일에 요셉은 성실하였습니다. 바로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은 자신들이 꾼 꿈을 요셉에게 이야기해 줄 정도로 요셉과 가까이 지내었습니다. 요셉은 두 명의 꿈 이야기를 듣고 그 꿈을 해몽하여 앞으로 되어질 일을 알려줍니다. 이는 하나님이 요셉에게 은혜로 베풀어 준 지혜이자 능력입니다. 요셉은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요셉이 해몽해 준 대로 얼마 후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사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요셉은 복직하게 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왕에게 잘 아뢰어서 나로 하여금 이 집에서 건져내소서라는 부탁을 하게 됩니다. 이는 요셉이 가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그런 기대인 것이죠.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습니다. 이로 인해서 요셉은 몇 년을 더 이 감옥에서 갇혀 있어야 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셉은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서 그들의 미래를 알려주었지만 정작 자신은 잊혀진 채 여전히 감옥에서 몇 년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두 관원장이 어떻게 되어질지 그들의 미래는 알고 있지만 자신의 미래는 어찌 될지 모릅니다. 감옥에서 잊혀진 채 얼마나 더 지내야 하는지 요셉 자신도 모릅니다. 이러한 아이러니는 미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를 누구의 손에 맡기시겠습니까? 내 미래를 맡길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기대를 걸듯이 나에게 힘이 될 법한 어떤 사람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 알면서도 그에게 도움을 받았으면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꿈의 주인이고 미래의 주인인지 요셉을 통해 알게 되었지만 그러나 요셉을 잊어버렸습니다. 내 사정을 듣고서도 나에게 도움을 받고서도 나를 잊어버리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그가 아무리 나를 지금의 이 곤궁에서 구해줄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에게 나의 미래가 달려있지 않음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꿈을 꾸게 하시고 꿈을 이루어 주시는 꿈의 주인, 미래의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 나와 나의 자녀손들의 오늘과 그리고 내일을 맡겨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